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8월 31일 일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벌써 8월이 다 가네요. 말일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9월이 되네요. 참 세상 빠르게 가죠. 자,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시편 95장 9절부터 할 차례인데, 제가 이제 우리 독자분이 800명이 넘으셨는데, 저희가 이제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제 성경 말씀을 이제 올리면서 여지껏 한 번도 구독을 해주시라고 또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이렇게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성경 말씀은 자기가 우러나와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또 이게 영어로 성경을 본다는 거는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어려운 일을 하시는데, 공부하는데 하고 싶으신 분, 우러나서 하시는 분이라야 되기 때문에 제가 구독, 좋아요 이런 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이게 즐거움을 위해서 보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사람들이 와서 수다 떨고 또 이야기하고 재밌는 얘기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한 번도 안 드렸는데, 어느덧 800명이 넘으셨고 구독하시는 분들이, 그리고 1000명에 지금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드리고, 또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영어, 그리고 문장이 우리 딱 보면 문장이 딱 들어오는 그러한 이제 실력이 되도록 우리가 노력을 합시다. 근데 이제 제가 처음부터 시작을 할 때부터 우리가 이 형식에 구애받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영어를 우리가 우리 한글처럼 읽어가는 데 있어서 이게 1형식에서부터 5형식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따지지 말자고 제가 말씀드렸지. 근데 우리가 제일 눈에 확 들어오는 거, 기초보자건 또 아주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든 간에 주어, 동사, 목적어나 보어, 나는 누굽니다. 나는 뭐를 합니다. 하는 거, 요 형태로 보자고 그랬어요. 그 다음 거는 생각하지 말자. 문장이 길어지면은 우리가 못하는 거 아니에요. 길어지면 이게 왜 이렇게 돼야 되고 뭐 해석이 잘 안 돼. 그런데 그거를 단문장으로 보자는 걸 제가 말씀드렸죠. 주어, 동사, 목적어나 주어, 동사, 보어까지만 보자. 그리고 그 외의 거는 문장이 늘어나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뭘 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뭘 하는 데 있어 내가 밥을 먹는데 또 내가 밥을 먹기 위해서 음식점을 갑니다. 이러면 위해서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to가 붙는 거야. 동사 앞에. 그래서 늘어나는 거지. 이제 늘리는 거야, 문장을. 그래서 동사가 늘어날 때는 앞에 to를 붙여서 늘린다. 그리고 또 그 상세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붙냐면 that이나 또 의문사들이 붙어서 문장을 늘어지게 만들어. 그리고 또 종속, 이게 만약에 연결 연결한다면 and나 but이나 이런 걸 써서 늘어지는 거야. 근데 단 뭐냐? 늘어지는 거가 that이나 what을 써서 늘어지면 그게 목적어나 그게 보어라는 거야. 그 that절 이하가. 그래서 우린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주어 동사 보어 요거까지만 알면 다 해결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to가 붙어서 늘어나고 that이 붙어서 늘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늘어나는 거를 다시 그걸 보면 돼, 그때부터. 그러니까 문장을 우리가 단 세 단어로 보는 거를 자꾸 습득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늘어난다고 해서 겁내지 말고, 그러면 문장이 우리가 다 해결된다. 그런데 문장이 길어질 때는 우리가 어떤 게 그 본동사다라는 거는 우리가 알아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나 보어잖아. 근데 동사는 알아야 된다. 문장이 길어지면 그 긴 문장 중에서 본동사가 어떤 거냐는 거. 그래서 본동사 앞에 거, 본동사 앞에 거가 주어다 이거야. 문장이 엄청나게 길어져도 이렇게만 알면 다 해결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눈을 주어 동사 목적어나 주어 동사 보어까지만으로 볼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다음에 to가 붙던 that이 붙던 what이 붙던 who가 붙던 whose가 붙던 모두가 다 이거는 목적어나 보어로서 역할을 하는 거다. 이렇게만 보시면 90% 맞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런 눈을 갖고 오늘 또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자, there 여기서부터요. 오늘은 there they put me to the test and tried me, although they had seen what I did for them. There 거기서야. 이 어제 거에 뭐냐면 그 고집 세지 마라. 고집 부리지 마라. 어? 너희 그 선조들처럼. 근데 선조 어디서? 메리바와 또 마사라는 그곳에서 예, 너희들 선지자들, 조상들처럼 고집 세지 마라. Don't be stubborn.
했어요. Don't be stubborn as your ancestors were at Meribah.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메리바와 마사에서 너희 선조들이 고집 셌던 것처럼 고집 세지 마라 한 내용. 그래서 거기가 there는 바로 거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제 했던 메리바하고 마사. 이거는 출애굽 때에 메리바하고 마사라는 그 거기 그 지명인데 거기에서 그 선조들이 하나님을 실망시켰던 내용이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저도 잊어버렸다고 어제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메리바는 아마 물 때문에 문 사건이 있었던 것 같고 마사는 제가 <laughs> 기억이 전혀 없어. 자, 아시는 분들 계속해서 꾸준히 공부하신 분들 기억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기억력이 좋으신 분은. 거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제 메리바하고 마사. 거기에서 they, 그들은 선조들이야. Put me to the test. 나를 시험했다. 여기서 they put me, 나를 시험 뭐 한 거야? Put the test 한 거야. 그렇죠? 그들이 put me to the test야. Put me, 나를 to the test 시험했다. 그리고 tried me야. Tried 또 해보다 또 시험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Tried. 그래서 그들은 나를 시험했으며 and tried me 또 나를 시험했다. 이게 중복해서 한 번 더 강조해 쓴 거예요. Put to the test도 시험하는 거고 tried 또 시험한 거야. 그래서 그들이 나를 거기에서 시험했고 또 tried me 시험했다. Although they had seen. Although는 비록 뭐뭐 했음에도 불구하고죠. 그러니까 그들이 had seen what이야. What을 봤음에도야. 과거 완료로 썼잖아요. 이거 확실히 본 거야. 근데 had 과거가 붙었다. Had가 붙었으면 과거 완료잖아요. 그러면 아, 오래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그리고 had, have가 붙었어. 그러면 현재 완료잖아. 그러면 아, 얼마 안 됐구나 이렇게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they had seen이야. 그럼 아, 본지가 좀 됐구나 이런 거지. 뭐를 what을 본지가 좀 된 거야. What이 뭐냐면 I did for them이야. 내가 이거 that절이 이거 what절이 나왔잖아. 그러면 또 다시 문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나 보어가 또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야? 간단간단하잖아. 그럼 그런 눈이 우리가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what I did, 내가 한 거야. For them, 그들을 위해서 한 거를 그들이 봤음에도 나를 시험했다. 시험하고 또 시험했다. 어디서? 메리바하고 마사에서.
For 40 years I was disgusted with those people. I said, how disloyal they are. They refuse to obey my command. For 40 years, 40년 동안, 이건 광야 생활 40년 동안 떠돈 그 세월을 얘기하는 거예요. 40년 동안 I was disgusted. 내가 disgusted 당한 거야. 내가 그러니까 그 역겨운 짓을 당한 거야. With those people. 그 선조들로부터, 어제 나온 그 우리들의 조상들로부터 역겨움을 당했다. I said, 나는 그래서 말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난 말했다. 요렇게 how disloyal they are. 아, 그들이 참으로 그들은 불충하구나. 이렇게 they are disloyal이에요. 근데 요게 disloyal이 앞으로 나온 거야. 이 아 앞에로 왜 감탄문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말했다. 참으로 불충하다고. They are 그들이. They refuse 그들은 refuse to obey. Refuse to obey를 한 단어로 보는 거야. 그래서 복종하기를 거부했다. My command. 내 명령을. 이렇게 문장이 딱딱딱 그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나오잖아. 보어나. I was angry and made a solemn promise. I was, 나는 화가 났고 and made a solemn. I made a solemn promise야. A solemn promise가 한 단어야. 그래서 나는 화가 나서 맺었어, 만들었어. Solemn promise. 엄숙한 약속을 했다 내가. You will never enter. 어떤 약속을 했냐면 하나님 요런 약속을 하셨다는 거야. You will never enter the land. 너희는 never 절대로 enter 들어가지 못해. The land 그 땅에. 근데 그 땅이 뭐냐? Where로 또 설명하는 거야. 그 땅에는 못 들어가는데 그 땅이 뭐냐는 거야. Where야. 그래서 I would have given이야. 내가 주려고 한 거야. 완료로 썼잖아. 내가 주려고 한 거야. You 너희에게 rest 쉬라고. 응? 쉴 곳을 너에게 주려고 한 그 땅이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너희는. 그래서 40년 동안 그 맨 처음에 어제 말씀드렸지 제가 맨 처음에 그 쉽게 금방 들어갈 수 있었는데 가나안 땅에 12명을 보내서 그 가나안 땅을 이제 조사시켜 탐사하라고 보냈는데 돌아온 사람들이 지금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자들이 강이 셉니다. 하고서 이제 거짓 정보를 해서 못 들어간 거죠. 근데 거기서 어제 제가 이제 기억을 못 했는데 갈렙일 거야 아마 이름이. 갈렙이라는 사람만 지금 이게 또 이것도 <laughs> 확실하지 않은데 <laughs> 기억이. 근데 갈렙일 것 같다는 생각에 갈렙만이 그 지금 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합시다 했어요.
너희들 입을 닥쳐라. 입을 닥치시오. 내가 말하겠소 하면서 말했었거든요. 말씀을 드렸어. 주님께. 그런데 아니 이제 모세한테 그러지. 모세한테. 그런데 이제 그 11명이 셌지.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제 그 갈렙에 동조를 했고, 그래서 너희들은 못 들어간다 했던 거야. 그래서 하루에 1년씩 해서 40년간을 광야에 떠돌게 하신 거야. 그래서 나중에 갈렙하고 여호수아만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 세대에 돌았던 사람들은 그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후손들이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해서 96장 들어갑니다. God the Supreme King. God, 하나님은 the Supreme King이야. 최고의 왕이신 하나님. Sing a new song to the Lord. Sing to the Lord all the world. Sing, 노래 부르시오. A new, 새 노래를 to the Lord, 주님께 노래를 불러드리시오. Sing to the Lord, 주님께 노래를 불러드리시오. All the world, 온 세상아, 온 세상아 주님께 노래를 불러드려라. Sing to the Lord and praise Him. Proclaim every day the good news that He has saved us. Sing to the Lord, 주님께 노래 불러드리시오. 그리고 and praise Him. Praise Him, 그분을 칭송하십시오. Proclaim, 선포하십시오. Every day, 매일 the good news, 좋은 소식을. 근데 좋은 소식이 뭐냐? that을 설명하는 거예요. 좋은 good news가 He has saved us야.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has saved야. 완료 썼잖아요. 확실하게 하신 거야. 그분께서 구원하신 거야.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좋은 소식을 선포하라. 그러니까 딱딱 끊어지잖아. 그러니까 선포하라. 매일 좋은 소식을. <clears throat> 근데 좋은 소식이 뭐야? That He has saved us야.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좋은 소식이야. Proclaim His glory to the nation, His mighty deed to all peoples. Proclaim, 선포하시오. His glory, 그분의 영광을 to the nation, 문민족에게. 또 His mighty deed to all people. 여기서 또 proclaim 걸리는 거야. His mighty deed야. 그분의 그 위대한 업적들을 to all people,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시오. The Lord is great and is to be highly praised. He is to be honored.
Honored more than all the gods. The Lord, 주님께서는 is great, 위대하시며 and is to be, is 다 같이 걸려 또 주님이 위대하시고 and is to be highly praised야. 주님은 the Lord is to be 돼야 되시는 거야. Highly praised. 드높게 칭송돼야 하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He is to be honored. 뭐 그분께서는, 주님은 그분께서는 to be honored. 영광, 그 영예를 받으셔야 되는 거야. 뭐 더 than이야보다 than all the God 모든 그 신들보다도 더 영예를 받으셔야 합니다. The gods of all other nations are only idols, but the Lord created the heavens. The God. 이 gods는 뭐냐? 신들이야. 요 X 복수야. Of all the other nation. 여기까지가 주어란 말이야. Nation까지가 한 단어로 봐야 돼. 다른 민족들의 모든 민족들의 신들이야. 그러니까 다른 이방 아니 이방은 아니고 다른 민족들 모든 민족들의 잡신은 아 요게 동사 잡신은 only idol 단지 우상일 뿐이다. But 하지만 the Lord 주님께서 그런데 주님께서는 created the heaven 창조하셨습니다. The heavens 그 하늘들을. 하늘이 많잖아요. 아래 위로 나누셨고 지금 이제 우리 과학이 발달해서 우주가 엄청나게 크다는 거, 하늘이 엄청 많다는 거, 응? 그거를 이제 알잖아요. 그래서 복수야. 근데 태초부터 하늘은 복수로 표현을 했어요. 성경에 다. 왜? 태초 이전부터도 하나님이 계시다고 그랬잖아요. 어제 나왔지? 옛날에 우리가 그 창세기 때 Genesis에서 나왔었는데 또 나오는 거니까 자꾸 우리가 우리를 remind 해주는 거예요. Glory and majesty surrounded him, power and beauty fill his temple. 자, 조절 좀 한번 했고요. Glory and majesty surrounded him, power and beauty fill his temple. Glory and majesty 여기까지가 주어죠. 영광과 장엄함이 웅장함이 surrounded him 그분을 둘러쌉니다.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말로는 맞게 하려면 surrounded him 둘러쌉니다인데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딱 어울리죠. 영광과 웅장함이 surrounded him 그분을 둘러싸고 있으며 power and beauty 힘과 아름다움이 fill his temple 그분의 성전을 채우고 있습니다.
Praise the Lord, all people on earth. Praise His glory and might. Praise the Lord. 콤마가 있지. 그러니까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하십시오. All people on earth. 땅의 모든 사람들이요. Praise His glory and might. Praise, 칭송하십시오. His glory and might. 그분의 영광과 힘을 칭송하십시오. Praise the Lord's glorious name. Bring an offering and come into His temple. Praise the Lord. 칭송하십시오. Lord's glorious name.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그리고 bring an offering, 예물을 가져와 and come into His temple. 갖고 come into, 갑시다. 들어갑시다. His temple. 그분 성전으로. 그래서 우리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만 알면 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3형식 구조나 3형식이나 2형식인 우리가 딱딱 들어오잖아. 왜? 단어가 세 단어, 어? 길어봐야 네 단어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 두세 단어 딱딱 들어오잖아. 우리가 딱딱 들어온다고 암만 길어도 그렇게 뭉퉁그려서. Bow down before the Holy One. Bow when he appears. Tremble before him all the earth. Bow down. 절하시오. Before the Holy One. 거룩한 분 앞에 절하십시오. 언제? When he appears. 그분이 나타나시면. Tremble before him. 그분 앞에서 떠십시오. 떨어라. All the earth. 온 세상아. 그분 앞에서 무서워 떨어라. 온 세상아. 온 땅아. Say to all the nations, the Lord is king. The earth is set firmly in place and can't be moved. He will judge the people with justice. Say to all the nations. 온 민족들에게 말하라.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The Lord is king. 주님은 왕이십니다. The earth is set firmly in place. 그리고 땅이 is set, 놓여졌다. Firmly, 튼튼하게 in place, 제자리에. And 그리고 그래서 can't be moved. 그래서 움직여질 수가 없다. He will judge the peoples with justice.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 will judge, 심판하실 거다. The peoples, 백성들을 with justice, 정의로서.
Be glad, earth and sky. Roar, sea and every creature in you. Be glad, field and everything in you. Be glad. 기뻐하라. Earth and sky. 하늘과 땅이요. Roar, sea. 으르렁거려라 또는 함성을 질러라. Sea, 바다야. 바다. 그리고 every creature in you. 요 in you는 누구냐면 sea를 얘기하는 거예요. 바다. 바다 안에 너. 네 안에 있느냐. 네 안에 있는 뭐 every creature인데 모든 피조물인데 어디에 있어? In you. 내 안에 있는. 바다야. 어? 소리 질러라. 소리 질러라 바다야. 그리고 또 every creature 모든 피조물들아 in you 내 안에 있는 바다, 내 안에 있는 바다와 내 안에 있는 그 피조물들아 소리 질러대라. Be glad 기뻐하라. Field 땅이요. And 그리고 everything in you 여기도 마찬가지로 you는 field를 얘기하는 거예요. 땅아, 들판아, 어? 기뻐하라. 그리고 들판 안에 너 안에 있는 모든 것들도 다 같이 기뻐하라. 이런 얘기야. The trees in the wood will shout for joy when the Lord comes to rule the earth. The trees, 이 tree, 이게 이제 주단어예요. 근데 어디에 있어? In the wood. 그래서 이 wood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wood이 나무가 복수로 돼 있잖아. 그러면 숲이야. 응? 숲에 있는 나무들아. Will shout. 나무들이 will shout for joy. 기뻐 노래할 거다. 아, 기뻐 소리칠 거다. 언제? When the Lord, 주님께서 comes to rule로 한 단어를 봐야 돼. 지배하러 오시는 때. The earth, 땅을 지배하러 오실 때 comes to rule. 그러니까 여기 to rule이잖아. 이 동사를 또 붙여서 쓰려면 항상 to가 붙어야 돼. 근데 붙지 않는 거는 만약에 to가 없이 썼다. 근데 to가 없이 쓸 수 있는 거는 그 시제를 통일했을 때 시제로 쓸 have 동사만 붙을 수가 있어요. 다른 건 못 붙어. 그러니까 동사를 늘어뜨리려면 to가 붙어야 돼. 근데 이제 뭐 to 없이 또 앞 끼워서 할 수 있는 건 또 뭐가 있어요? 사역 동사는 to 안 붙이고 쓰죠. 앞에 근데 가운데 근데 뭐가 껴야 되고 그런 차이를 자꾸 자꾸 이제 확확 눈에 들어오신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동사를 늘어뜨릴 땐 to가 붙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하나로 보는 거야. 동사 하나로. comes to를 하나로 보라는 거야. 아까. 그래서 그러면 뭐가 돼? 주어, 동사 이렇게 되지. 그리고 요거 목적어가 되는 거지. 주님이 comes to를 지배하러 오시는 거야. 뭐를? 땅을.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눈에 보이잖아. 그래서 주님께서 땅을 다스리러 오실 때 그 숲속의 나무들이 기뻐 소리칠 거다. 아, 근데 아직 여기 지금 숲이고 문장이 이제 지금 요 96장까지만 끝내봅시다. 자, 이렇게 보일 거예요. 자, He will. 그래서 He will rule the peoples of the world with justice and fairness. He. 그래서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는 will rule, 통치하실 겁니다. The peoples of the world. 그래서 the peoples of the world 한 단어로 보는 거야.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지. 그분께서는 세상 사람들을 통치하실 겁니다. 삼형식이 돼버리잖아. 그냥 삼형식이잖아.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두세 단어만 알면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보어만 알면 끝난다는 거야. 네? 그런 눈이 생기는 거야. 너 암만 늘어져 봐라. 늘려봐라. 우리는 세 단어로 본다 이거야. <laughs> 쉽잖아. 근데 뭐야? 그럼 또 여기 위에 이건 붙어본 거야. 뭘로 해? With justice and fairness야. 정의와 공정으로 어? 세상 사람들을 다스릴 겁니다. 그분이. 요거 with는 뭐야? 그냥 따라온 거잖아. 그렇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문장이 확확 들어온다는 거야. 요렇게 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러면 책 읽는 거, 그냥 단어, 모르는 단어만 끼워 맞추는 거야. 퍼즐 맞추듯이 쉽잖아요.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단어는 다 모를 수 있어. 맨날 봐야 알지. 우리가 아는 사람도 계속 봐야 우리가 알고 있지. 안 보다가 30년 있다가 봐봐요. 그 사람 형 잘 몰라. 아, 그 사람이 그렇게 생겼었구나. 이렇게 해서 기억 더듬어서 그 사람을 알아보는 거야. 똑같아. 이 책도. 자, 그러면 오늘을 여기까지만 나갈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봅시다.